씨씨티비 오늘의 뉴스입니다. 유월 사일 오늘 상하이 종합지수는 전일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사천구백십이 점 구칠 포인트로 출발했습니다. 중국에서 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은 한국인 K씨가 홍콩으로 재입국할 경우 기소가 될 수 있다고 홍콩 언론이 전했습니다. K씨는 지난 이십육일 홍콩에 입국할 당시 메르스 환자와 접촉했는지 묻는 질문에 거짓으로 대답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만약 홍콩으로 재입국할 경우 K씨를 상대로 기소가 가능한지 홍콩 당국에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메르스 확산으로 한국을 찾는 중국 관광객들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중국 대륙에서 삼백여 명이 한국 방문을 취소한 것을 시작으로 타이완에서도 오는 구월까지 한국 여행을 계획했던 이천여 명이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지난 일일 후베이성 양쯔강에서 발생한 대형 여객선 침몰 사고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구조된 생존자는 열네 명인데요. 어젯밤 아홉 시부터 오늘 아침 여덟 시까지 현장에서는 총 서른아홉 구의 시체가 발견됐다고 중국 씨씨티비가 전했습니다. 중국판 꽃보다 누나가 영화로 제작됩니다. 중국판 아빠 어디가와 런닝맨에 이어서 세 번째로 시도되는 예능 영화입니다. 중국 CHINA 연예에 따르면 상하이 동방위성티비에서 방영되는 중국판 꽃보다 누나 화양제제가 화려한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이제는 영화를 비롯해 음악과 책 등 다양한 콘텐츠로 제작될 계획입니다. 씨씨티비 오늘의 뉴스였습니다.